이십오 년 국제인공지능대전입니다. 현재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봇이 다가와서 인사를 해줍니다. 이제 모든 것은 인공지능이 만든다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올해는 레노버 등 중국 업체들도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현장에서 활용하고 있는 사례를 보여준 것인데, 발전량을 예측하고 최적 입찰을 돕는 에이아이 플랫폼, 보험 데이터 기반 생성형 에이아이 지식 베이스, 상담도 해주고 마케팅도 도와준답니다. 태양광 패널 설치를 위한 위성사진 진단 시스템도 구축해줍니다. 에이치피와 휴렛패커드와 위워크도 참여했네요. 레노버 부스 앞입니다. 전시회에 와보니 항공 인공지능 검증원이라는 업체가 있어 에이아이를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검증해 준다 합니다. 내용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
방법은 모델 개발하신 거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음.
저희가 서비스를 하는 이유가 이제 정부나 기타 기관에서 정부 자, 자금을 그 지원을 한 다음에 이게 제대로 그러면 민간에서 제대로 사용돼서 개발이 됐는지를 확인이 필요해서 저희가 그런 검증 업무를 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공, 공적으로 어디서 그 맡기는 데가 있나요?
저희가 네, 저희가 코라스 인증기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 네네, 그런 업무를 대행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델을 개발을 했으면 그 모델이 필요, 개발하기까지 필요한 학습 데이터나 알고리즘이나 기타 환경에서 그럼 그 모델이 제대로 구동이 되는지를 확인을 해주는 겁니다.
아, 코라스 인증기관이요? 음. 오케이, 오케이. 음, 네.
네,
요새 피지컬 에이아이가 대세인데 그 일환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그 수다 모듈이라고 있는데요. 수다 모듈 안에는 네, 에스디케이, 티티에스, 엘엘엠이 이제 포함된 모델입니다.
퀄컴의 음,
저희가 기존에는 이제 컨트롤러로 조종을 했다면은 저희가 수다 모델을 탑재해가지고 음성 명령으로 이 컨트롤러를 대신하는,
음성 명령으로. 음,
특히 이제 국방 같은 경우에서는 저희가 뭐 작전을 한다든지 훈련을 하는 경우에 이제 컨트롤러를 사용해서 하면 아무래도 그 latency라든지 지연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장병들이나 기타 사용하시는 분들이 단순하게 마이크로 음성 명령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로봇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조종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이번에 와보니까 코라스 기관으로서 에이아이 인증하는 기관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촬영은 여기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인공지능 품질 인증이고요. 저희 와이즈스톤이랑 한국표준협회 케이에스에이가 공동으로 개발한 인공지능 품질 인증입니다.
음.
기술이 적용된 제품이나 서비스 대상으로 저희가 품질을 인증하고 있는 제도이고요. 저희가 국가공인시험